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요즘에 투자하기 쉽지 않으시죠? 2020년 코로나 때에는 시중에 돈이 넘쳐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돈이 주식, 부동산, 코인 구석구석에 꽂히면서 우리의 투자 자산들이 급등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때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의 상황이 적응이 안 되실 거라 봅니다. 주식하면 무조건 수익 나는 거 아니었어? 요즘 왜 손실만 보지? 내가 사면 왜 고점이지? 부동산 영끌했는데 금리가 너무 올라. 다들 각자의 위치에서 이런 식으로 고민이 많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의 투자 자산의 흐름이 좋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경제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세계의 중심인 미국 경제가 썩 좋지 않죠. 그리고 미국 GDP의 70%를 차지하는 소비가 꺾이는 중입니다. 여기에서 미국의 소비를 파악할 수 있는 경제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소비자 심리를 파악할 수 있는 두 가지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는 매월 500여 명의 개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발표를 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100 부근에서 움직였죠. 하지만 코로나 이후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현재는 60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 중입니다. 중요한 이야기는 아닐 수 있겠지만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는 매월 설문 대상자가 바뀌지 않습니다. 설문 대상자 중에서 40%는 기존 설문 대상자를 그대로 유지하고 60%만 신규로 조사하기 때문에 지수의 변동폭이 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지표를 보면 크게 출렁이지 않고 잔잔하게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에 비해 다른 소비자 신뢰지수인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는 매달 새로운 사람들을 설문 대상자로 선정하기 때문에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큽니다. 이것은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인데요. 이것은 매월 5천여 가구를 상대로 설문조사를 통해 발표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이 지수는 140까지 올라갔었다가 코로나 때에는 90 이하로 떨어지기도 했었죠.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지수가 최근 들어 지속적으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4월 25일에 발표된 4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지난달 수치보다 감소한 101.3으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 지표는 다른 항목도 같이 조사를 하는데요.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여 현재 상황지수와 기대지수도 같이 집계를 하죠. 초록색이 현재 상황지수인데요. 현재 상황지수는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의 소비 상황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1년 후에 기대치를 반영하는 빨간색 기대지수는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마도 내려가는 기대지수 때문에 전체적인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하락 추세를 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대지수가 80 이하면 1년 후에 경기 침체가 온다고 사람들이 기대한다는 것인데요. 침체를 기대한다고 표현하니 조금 이상하네요. 침체를 염려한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기대지수가 2022년 2월달 이후로 지속적으로 80 이하를 하회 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언제 침체가 온다, 이러한 침체의 시기를 어떻게 맞추겠나요?
그냥 소비자들이 느끼기에 미국 경기가 지속적으로 위축되고 있고 그래서 부정적인 전망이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딱 봐도 현재 미국 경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개별 기업 실적을 하나 보겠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회사 중 하나인 테슬라의 매출액과 순이익을 보겠습니다. 작년 2분기부터 올해 1분기까지만 볼게요. 분기별로 매출 순이익이 꾸준히 올랐었는데요. 하지만 가장 최근 분기인 23년 1분기 때에는 매출액과 순이익이 살짝 꺾였습니다. 최근 들어 테슬라의 차가 평소 대비 잘 팔리지 않자 차량 가격을 내리면서 판촉 행사에 나섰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액과 순이익이 생각보다 그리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 정도면 훌륭한 실적이긴 하지만 현재 테슬라는 압도적인 성장 속도를 가정하에 지금의 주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 성장세가 꺾인 이상 현재의 주가를 보장받기에는 애매한 상황에 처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투자 자산 흐름이 안 좋은 이유로는 유동성 축소 문제가 있습니다. 연준은 매월 950억 달러 규모의 유동성을 줄이고 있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자 자산의 흐름이 별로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자연스럽게 자산 가격이 오르죠. 2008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가 터지자 연준은 세 차례에 걸쳐 시중에 돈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2020년 코로나 경제 위기가 터질 때에는 그 유명한 무제한 양적 완화를 했습니다. 우리의 파월 형님이 대놓고 돈을 뿌려줬죠. 그렇지만 현재는 반대로 앞서 설명드린 유동성을 줄이고 있는데요. 매월 950억 달러의 규모는 엄청난 수준입니다. 한국 돈으로 매달 120조 원을 흡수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1년 정부 예산이 500조 원 수준이니까 미국에서 4달 정도만 긴축하면 한국의 1년 살림살이를 모조리 흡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950억 달러라고 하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한국의 예산과 비교를 하니까 연준은 정말 엄청난 수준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유동성 축소를 하고 있지만 2018년도에도 유동성을 축소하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와 현재의 긴축 속도를 보면 느낌이 다르죠. 자산이 줄어드는 각도가 2배 차이는 나 보입니다. 지금이 압도적인 유동성 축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 지방은행의 파산이 이어지면서 연준에서 돈을 다시 뿌리는 중이죠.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고개를 살짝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제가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해서 정리를 드렸었죠. 연준은 지방은행에게 단기로 돈을 빌려주기 때문에 이것은 시중에 돈이 뿌려지기보다는 은행들 자기 먹고 살기에 다 쓰이기 때문에 유동성 확산에는 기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에는 연준이 시중은행에 돈을 이렇게 뿌려주면 은행은 그 돈으로 사람들에게 대출을 해주면서 시중에 돈이 뿜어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돈이 주식, 부동산, 코인에 꽂히면서 자산 가격들이 쑥쑥 올라섰죠. 그렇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은 연준에서 시중은행에 돈을 뿌려주면 그 돈을 이용하여 은행은 자산 메꾸기에 급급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경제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신규 대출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은행 입장에서 기존 대출이 만기가 되면 바로바로 회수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즉 지금은 연준에서 돈을 풀어줄지라도 오히려 시중의 유동성이 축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연준에서 자체적으로 매월 950억 달러 규모의 양적 긴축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은행은 자체적으로 유동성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돈을 다 흡수하고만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 유동성을 나타내는 M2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을 봤는데요. M2의 증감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이 자료가 1980년부터 나와 있는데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찍었네요. 그만큼 시중의 유동성이 급격하게 회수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나요? 과연 언제 시중 유동성 증감률이 마이너스를 찍었을까요? 이번에는 몇 년 만에 M2가 역성장을 한 것일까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찾아봤습니다. M2 역성장을 찾으려면 90년 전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1929년 전후 미국의 대공황 시절 때 M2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2%를 기록했고요. 그 이후 처음으로 현재의 역성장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시장의 흐름이 썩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22년 초까지만 해도 유동성이 꾸준히 풀렸었는데요. 갑자기 이러한 유동성이 회수가 되니까 사람들에게 적응할 시간이 필요했나 봅니다. 실은 이번에 역성장만 볼 게 아니라 2022년에 M2 증가율을 보겠습니다. 이때는 플러스 26%로서 역대급 증가율을 기록했죠. 그만큼 작년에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기저효과로 인해서 현재는 역성장을 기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증감률이 아니라 이번에는 M2의 절대적인 수치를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1980년부터 자료가 나와 있어서 그 이전과의 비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M2가 1980년 수준 대비 현재에는 이미 10배 이상 증가가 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축소가 어느 정도 나오게 되면 전년 동기 대비 M2의 증감률이 팍팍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공황 이후 이러한 유동성 축소가 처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조심스럽게 투자해야 하는 것은 맞아 보이고요. 그래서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 지금은 가지고 있는 현금만 들고 투자하는 게 가장 나은 선택이라 봅니다. 현재는 약한 침체냐 강한 침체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게 결판 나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 말에는 결판이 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천천히 투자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